우아해, 우리 아기가 해냈어요.
우리 아기가 해냈어요.
과연 어떤 것들을 아기들이 해냈을지 도전자들을 소개합니다. 혼자 일어서기 도전하는 신서준 아기. 여태 배밀이만 하다가 오늘은 소파를 붙잡고 일어서기 도전하네요. 자, 영차, 영차. 두 손 두 발의 힘을 모아서 일어서기에 네, 성공했습니다.
서준이가 해냈어요. 씩씩한 서준이 대단하죠?
블록 쌓기 도전하는 정하린 아기. 자, 블록에 입김을 불어넣고 한 개 한 개 차곡차곡 쌓고 있는데요. 넷, 다섯, 그리고 마지막으로 6개. 네, 블록 쌓기 성공했습니다.
하린이가 해냈어요. 하린아, 잘했어. 다음에는 7개 도전해보자.
혼자 로션 바르기에 장윤민 아기. 씻고 나와 손에 로션을 쭉 짜서 혼자 로션을 얼굴에 바르려고 하고 있네요. 오, 자, 위, 아래, 위, 아래. 예뻐져라, 예뻐져라. <laughs> 네, 성공!
윤민이가 해냈어요. 우리 윤민이 너무너무 예쁘죠? 8개월에는 다리에 체중을 싣고 짚고 일어서기 시작해요. 17개월에는 손놀림이 제법 정교해져 블록을 쌓을 수 있어요. 31개월에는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다양한 동작들이 가능해져요. 이 세상 모든 아기들의 우아한 순간을 축하합니다.